나훔서의 저자는 위치가 명확하지는 않지만 엘고스 출신으로 알려진 나훔 선지자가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애굽의 도시인 노아몬의 패망을 잘 알려진 과거의 사건으로 언급하고 있고, 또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패망을 미래의 사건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노아몬이 패망한 것이 주전 육백육십삼 년이고 니느웨가 패망한 것이 주전 육백십이 년인 것으로 보아 나훔서는 주전 육백육십삼 년에서 육백십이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나훔은 요나서의 후속편이자 요나서와는 극적인 대조를 이루는 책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나훔 선지자가 활동하기 백여 년 전에 니느웨의 악함으로 인해 그 성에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경고했고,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심판의 메시지에 반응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앗수르는 역사상 찾아볼 수 없는 잔혹한 학살과 만행을 저지르며 나라를 확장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강해 보이는 앗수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으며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을 알게 하시고자 이 나훔서를 기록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그 이름의 의미인 위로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나훔서의 주제는 위로입니다. 나훔이 악의 상징인 앗수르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데 왜 이것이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앗수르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에게 임할 심판이 재앙이지만 앗수르의 괴롭힘을 받고 있는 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훔은 앗수르의 침략으로 고통 중에 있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앗수르는 반드시 멸망할 것을 예언하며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나훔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권능 있는 분이셔서 누구도 그의 진노 앞에 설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둘째로 나훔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여호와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로 인해 니느웨는 멸망할 것이고 반대로 그들의 억압 속에 있는 유다는 구원을 얻게 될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나훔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은 니느웨에 다가오고 있는 여호와의 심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유다의 회복을 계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가 유다를 약탈한 것에 대해 여호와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나훔 삼 장은 니느웨에 다가오고 있는 여호와의 심판에 대해 추가적으로 예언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니느웨는 자신의 끊임없는 악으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나훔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 나라만의 신이 아니라 모든 열방의 운명을 결정짓는 주권자이시며 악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에 대한 심판은 뒤집어 보면 의로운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나훔서를 통해 비록 지금은 어려운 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신다는 메시지를 통해 위로를 발견하시길 소망합니다.